예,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이산입니다. 자, 4월 셋째 주입니다. 예, 4월 17일 제주이산과 제란 프로쓰기 코너입니다. 먼저 오신 거를 방문해 주셔서 먼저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둘째 주 성적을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뭐 저배당, 잡배당은 던져버리고 우선 4월 10일 4라운드에 있었던 추천 경주입니다. 5번마 스트레이트. 뭐 지금 UCC 촬영만 잘 보셨어도 금토 중계경주에서 최하 5할대 이상을 갖고 가면서 뭐 3복승, 복승, 뭐 굉장히 많이 이렇게 UCC 내용 안에서만으로도 충분히 환수가 나왔던 둘째 주 경주일이 아니었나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쨌든 금주도 뭐 노력을 했어요. 나름대로. 지금 제주도가 고사리 장마로 그래가지고 항상 이때쯤에는 날씨가 우중충 해가지고 약간 쌀쌀하면서 좀 뭐 비가 왔다가 개고 이런 날씨가 계속 반복적이었는데, 어쨌든 이번 주 역시 하루도 안 빠지고 조교를 보아왔고 또 조교사 인터뷰 또 뭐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틈나는 대로 가서 목장에서 말도 좀 탔고 휴양 마필도 좀 둘러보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노력한 만큼 또 이번 주 역시 좋은 결과 기대에 맞게 좋은 내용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성적이 나와 있는데, 어쨌든 금주는 지난주와는 약간 편성 자체가 깔탈스럽게 이렇게 편성이 돼 있는 경주가 덜어 있어요. 그런 경주에 조금 조심스럽게 안고 가야 될 경주들은 제가 이런 UCC 방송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ARS 뭐 이렇게 음성에서도 꼭 위험한 경주는 베팅에 조금 조심할 수도 있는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미리 전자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금주 뭐 특별하게 달라진 점은 없어요. 또 주로 상태도 지금 뭐 계속 비가 왔다가 멈추면서 모래가 지금 보충을 해놔가지고 어쨌든 경주 주로는 그렇게 가벼운 주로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지난주와 거의 비슷하게 보면 되겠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고, 우선 제주 지금 중계경주 금요일 5개, 토요일 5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지금 제주 지금 4월 17일 제주 중교의 경주 금호경주에서는 1, 3, 4, 6, 7 3개, 5개 경주에서 3개 경주가 제주마 경주로 1라운드, 3라운드, 4라운드 이렇게 3개 경주가 제주마 경주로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6, 7 경주가 한라마 경주로 이렇게 편성이 되어 있는데, 좀 제가 좀 관심 높게 보는 경주가 4경주, 6경주, 7경주 이렇게 3개 경주를 안고 가고 있는데 어쨌든 현장 추천까지 꼭 안고 가겠어요. 이 4경주가 일단 현장 추천으로 안고 가고 있고 현장에서 맞지 않으면은 4경주를 추천 경주에서 배제시키면서 배팅 강도를 좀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한라마 경주, 6경주, 7경주 좀 혼전이 보이는 경주예요. 6경주, 7경주도 1200m와 1400m 두 개 경주에 추천 경주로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4월 17일 제주 이산과 제라한 프로스기 금요경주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 제주 1경주 5세 이하의 마필들 120점 이하의 별정 경주로 800m 경주로 12가 자리를 채우고 있는데 1경주는 좀 때려먹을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우선 관심 높게 보는 마필들 10번마 대왕 황제, 3번마 얼룩시대, 7번마 노을, 6번마 스켈레톤 이렇게 딱 사도 압축을 한번 가고 싶은 이제 제주 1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clears throat> 뭐 어떻게 보면은 이거 7번, 10번 그냥 끝날 수도 있는 경주죠. 하지만 경마라는 게 항상 변수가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그 틈새 끼어들 마필이 최대 복병 마필이에요. 제가 관리 마필인데 3번마 얼룩시대를 좀 복승 3복승까지 좀 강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이 지금 소속조 비롱석탑이라는 제주 마필과 동반 속보를 때리는데 굉장히 좋아요. 원래 비롱석탑이 지금 상위 등급 마필인데 대등한 발걸음을 보여주면서 안지는 아주 근성까지 겸비를 한 마필입니다. 자, 3번마 얼룩시대 좀 관심 높게 봐야 되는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주고, 여기서 지금 한 마필만 더 말씀드리면 6번마 스켈레톤인데 눈에 띄게 이 마필도 주폭이 지금 변화가 온 마필이에요. 뭐 조교 내용으로는 크게 변화가 된 내용은 없는데 이런 걸음이나 이런 꾸준한 훈련을 통해서 서서히 올라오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6번마 스켈레톤 11조에서 출전하고 있는 마필인데 자, 이 마필도 좀 관심권에 안고 가시는 3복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주 1경주는 10번마 대왕 황제, 7번마 노을 두 마필을 인정을 하면서 3복승 마필, 3번마 얼룩시대, 6번마 스켈레톤. 근데 현장에서 맞으면 3번마 얼룩시대가 3복승이 아니고 복병으로도 안고 갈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1경주는 꼭 현장까지 한번 3번마 얼룩시대를 안고 가보겠습니다. 자, 제주 3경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제주 상경주 역시 제주마 경주 900m 경주로 700점 이하의 핸디캡 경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8조가 단촐하게 출전을 하고 있는데 우선 이번 경주도 뭐 놓고 때릴 마필은 나와 있어. 근데 이제 축마부터 조금 혼전이 약간 예상이 되는 경주인데 <clears throat> 뭐 거리가 지금 적응이 안 된 마필들이 대다수 출전을 많이 하고 있죠. 자, 여기서 자, 우선 아직 900m라는 거리를 안 뛰어봤지만은 이 마필이 체중만 조금 빠졌으면 진짜 축으로 놓고 때리고 싶은 마필인데 3번마 너울입니다. 자, 이 마필이 지금 휴양 이후에 굉장히 지금 직전에 뭐 아쉬운 2착을 했지만은 조금 기승술만 좋았으면 대가리였죠, 그때도. 자, 이번 금요 현장에서 체중만 조금만 더 빠져, 지금 체중이 안 빠져도 이 마필 좀 높게 보셔야 되는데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체중이 조금만 빠지면은 좀 더 높게 봐야 되는 마필이 아닌가. 뭐 연속 출주기 때문에 체중은 당연히 빠졌을 건데 얼마만큼 빠졌냐가 좀 관건인데, 자, 이 3번마 너울도 좀 높게 봐야 될 마필 중에 한 마필이고, 자, 여기서 지금 900m를 뭐 큰 기복 없이 뛰어주는 마필들이죠. 1번마 유수평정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4번마 준평원. 자, 이 두 마필을 또 관심에 두고 가셔야 되는 마필 중에 제가 좀 개인적으로 높게 보는 마필이 4번마 준평원인데, 이제까지 이 마필 지금 인기권에 비해서 제가 추천을 드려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없는데 이 마필이 지금 재갈바지가 안 좋습니다. 재갈을 똑바로 물고 뛰는 마필이 아닌데, 자, 금주부터 마필이 물고 뛰는 아주 근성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4번마 준평원 관심권에 두고 가셔야 되는 마필이다. 1번마 유수평정도 진짜 반 죽여놨어요. 마필을 굉장히 강하게 스포로만 조져놨는데 충분히 이 정도보다는 조금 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18초대 초반, 17초대 후반 조금 기록 단축도 가능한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자, 1번마 유수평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6번마 쾌성무적. 야, 이 마필은 지금, 이 마필 역시 지금 연속 출전인데 이 마필은 지금 마필이 너무 얇아요. 보폭은 굉장히 좋은 마필인데 마필이 워낙 얇다 보니까 좀 채식 당일 현장에서 지난번에도 지금 채식이 굉장히 좋아져 가지고 좀 높게 봤던 마필인데 좀 아쉽게 3착을 내고 말았어요. 어차피 400m는 이 마필이 뒤에서 치고 올라오는 마필이기 때문에 선행 마필이 아니고 자유형식 추입형 마필이기 때문에 자, 오히려 이런 900m 좀 늘어난 거리가 또 유리할 수도 있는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현장에서 맞으면은 3번마 너울을 축으로 놓고 4번마 준평원과 1번마 유수평정 딱 두 방으로 들어가는 경주다. 이 틈새에 끼어들 마필이 6번마 쾌성무적만 한번 노림수를 안고 가보겠습니다. 물론 5번마 마음이도 많이 인기권에 놓을 수 있지만은 예, 이 마필도 운이 따라야 되는 마필이에요. 직전에도 지금 400m에서 좀 운이 따랐던 거고, 예, 개인적으로는 조금 뒤로 밀리고 싶은 마필입니다. 제주 4경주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경주 또 제가 현장 추천 경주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강추가 나와 있는 경주에 후착으로 때려먹는 경주다. 뭐 한 방으로도 들어가 볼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우선 놓고 때를 충만한 8번마 신의 장군입니다. 믿을 수 있는 마필이고, 안정적인 모습, 뭐 연준의 지금 조교 내용상에서 빈틈이 없어 보이는 마필. 자, 8번마 신의 장군은 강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에서 1번마 당대가문이라든가 뭐 5번마 열례강국, 6번마 파워, 딱 이 정도까지만 한번 노림수를 안고 가고 싶어요. 일단 3두인데 1번마 당대가문은 혈통 <clears throat> 그리고 가격 대비 최고의 마필이죠. 이런 사이즈 자체가 틀린 마필들이에요 지금. 근데 어느 때부턴가 마필이 딱 한번 핸들을 타기 시작해서 57km 달면서부터 지금 마필이 이렇게 됐는데, 또 지금 원율 기수가 지금 부상으로 인해 가지고 기수 등짝도 조교사 인터뷰에서도 원율 기수가 이 마필에 대해서 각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호흡을 잘 맞추는 기수인데, 원율 기수가 없어가지고 기수 선정하는데도 참 고민스럽다라고 이렇게 인터뷰를 한 만큼 이 당대 가문을 아무나 쉽게 팍팍 끌고 다닐 수 있는 마필은 아니에요. 조금 까탈스러운 마필이다 보니까. 근데 또 마필이 문제가 뭐냐면은 조교 때는 굉장히 마필이 카랑카랑한 게 굉장히 걸음도 좋고 모든 거 완벽하게 이렇게 갖춰진 부분을 보여주는데 실전에서는 아주 졸전을 치러요. 그렇기 때문에 조교 때와 실전이 틀린 마필. 그래서 세게 보지는 못한 마필이 아닌가. 자, 오히려 최근 들어가지고 예전에 기량이 올라오는 마필이죠. 5번마 열례강구, 그리고 6번마 파워. 딱 이두로 압축으로 가고 싶어요. 이두 압축으로 하는데 좀 관심 높게 보는 마필은 5번마 열렬강구입니다. 개인적으로. 핸디도 지금 적정 부중을 부여받았고, 또 지금 이 정도 편성이면은 충분히 올 수 있는 마필이 아닌가. 걸음이 일단 변화가 예전 걸음이 올라온 마필이에요. 5번마 열렬강구 좀 관심 높게 보는 마필이다. 6번마 파워는 지금 이 마필도 지금 충분히 입상 도전 가능한 마필인데 지금까지 뛰었던 레이스하고는 약간 틀리죠. 약간 등급이 애들이 약간 센 편성을 만나다 보니까, 자, 이 마필도 물론 입상 도전 가능한 마필인데 5번마 연령각보다는 약간 한 수 밑으로 한번 돌려보고 싶은 최하 배당을 할 수 있어요. 8번 6번이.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6번을 약간 뒤로 밀려보고 싶은 마필이다.
자, 4경주는 추천 경주인 만큼 현장 추천입니다. 8번마 신의 장군을 놓고 5번마 열일강국 한 방을 한번 들어가 보고, 뭐 6번마 파워가 환수가 나오면 6번마 파워만 딱 받치겠습니다. 여기에 3복으로 들어갈 마필이 1번마 당대가문과 3번마 선돌목. 3번마 선돌목 같은 경우는 이제 마필 채색이 모채색이 바뀔 정도로 굉장히 지금 봄이 되면서 마필도 굉장히 컨디션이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선돌목도 꼭 안고 가셔야 되는 마필이다. 자, 제주 4경주였습니다. 자, 6경주 역시 한라마 경주, 제가 안고 간 또 추천 경주입니다. 배팅을 좀 강도를 올리고 싶은 경주다. 뭐 주맹급 승부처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자, 굉장히 좀 한 번 더 제대로 한번 때려 먹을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우선 관심에 두는 마필들을 말씀드리자면은 2번마 멘탈킹, 4번마 제주의 검, 그리고 뭐 여기 지금 6번, 7번마 검은 그림자도 지금 이 마필도 지금 휴양 후에 좀 장기 휴양을 한 마필인데, 예전에 그런 어떤 걸음을 보여주는 힘이 꽉 차 있어요. 근데 체중이 빠져야 됩니다. <laughs> 이거 너무 너무 살쪘어요 지금. 이 정도 체중에서는 안 됩니다. 8번마 페가수스, 마지막으로 10번마 신의 힘까지 제가 한 <clears throat> 5두를 지금 말씀드렸는데, 우선 관심 높게 보는 마필들이 2번마 멘탈킹과 8번마 페가수스, 이 두 마필을 좀 관심 높게 보고 있는데, 지금 4월 이 페가수스가 4월 3일 날 좌전지 파행이 진료 기록이 있어가지고 조교사 인터뷰 때 지금 8조에 좀 조교사가 인터뷰를 나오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주선수, 지금 기수협회 명예회장이죠. 정밀 기수가 지금 인터뷰에 오는데, 정밀 기수 앞에 페가수스 파행에 대해서, 좌전지 파행에 대해서 여쭤봤더니 이 파행이 지금 다 완치가 됐기 때문에 출전을 하는 거고 상태 이상이 없다고 조교사 인터뷰도 했습니다. 그러면은 8번마 페가수스가 지금 늘어난 거리에 처음 지금 경주를 적응하는 거지만은, 경험하는 거지만은 충분히 버티기 가능한 전력이다. 그거에 따라서 조교도 지금 조교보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거의 구보, 강구보입니다. 강구보로 마필을 거의 반 죽여놨는데, 그 정도 조교면은 충분히 늘어난 거리 소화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자, 2번마 멘탈퀸 역시 이 마필은 지금 조교는 약해요. 그냥 석보걸음으로 그냥 아주 가볍게 컨디션 위주로 훈련을 하는데, 이 마필은 조교사 인터뷰에서는 왜 출전 주기가 이렇게 길게 해서 출전을 하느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살이 붙어야 되는 마필, 오히려 더 살이 붙어야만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출전 주기를 길게 하면서 굉장히 좀 잘 먹이고 이렇게 위에서 조마로에서 좀 훈련도 좀 했다. 그렇기 때문에 2번마 멘탈퀸도 좀 높게 봐야 되는 마필이 아닌가. 조교사 인터뷰도 잘 됐고, 조교 때 봤을 때 힘도 부쩍 찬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2번마 소원풀이, 뭐 다른 마필들도 <clears throat> 다 인기권에서 맴돌 수 있어요. 1번마 소원풀이도 마찬가지고, 1번마 소원풀이 역시 지금 동반훈련으로 이게 굉장히 지금, 죄송합니다. 동반훈련이 아니고, 이 마필 역시 지금 수요 조교 때 숫보를 때리는데 굉장히 좋은 탄력감을 보여준 마필인데, 개인적으로는 살짝 뒤로 돌리고 싶어요. 채식이 계속 마이너스입니다. 계속. 자, 이 마필은 뭐 <clears throat> 당일 현장에서 채식이 좀 올라와 오면은 삼복승 정도나 될까. 지금 마필 상태로 봐서는 배가 등가죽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좀 그렇게 크게 보진 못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에 지금 4번마 제주의 검인데 지금 뭐 최근 보여준 전력은 없는 마필이에요. 하지만 자, 이 마필은 분명히 숨은 잠재력을 안고 있는 마필이다. 이때도 지금 대현이가 인기 5위권인데, 뭐 거의 성의 없이 기승을 냈죠. 자, 이 마필 승부 걸리면 앞선에 나오는 마필이고 지금 모든 게 다 완벽하게 갖춰졌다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추천 경주로 안고 가는데, 배당이 중배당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경주다. 맞으면은 한 방입니다. 아니면은 두 방 이상 안 가겠습니다. 제가 약속한 대로 한 방이면 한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제주 6경주 믿고 오시는 만큼 꼭 좋은 적중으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제주 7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한라마 2등급 마필들 1400m 경주로 자리를 꽉 채우고 있는데, 지금 현군에서 좀 기복을 보이고 있는 마필들과 그리고 지금 거리 적응이 안 된 굉장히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마필들, 좀 관심 높게 보는 마필들. 일단 현군에서 기복 마필들 좀 관심 높게 보는 마필들을 보자면은 4번마 초원의 빛과 6번마 금사냥입니다. 자, 이 두 마필 지금 굉장히 좋은 걸음과 좋은 조교 내용을 갖고 있고, 뭐 편성 자체가 어린 애들 앞에 안 물려줄 정도로 이 정도에서는 내가 먹어야 된다, 이런 어떤 조교 내용 바탕이 있기 때문에 이 4번 마필, 6번 마필 두 마필을 좀 관심 높게 보는 마필이고, 치고 올라오는 마필 중에 좀 관심 높게 보는 마필 당연히 뭐 2번마 녹색 질주하고 9번마 명성신화인데, 자, 여기서 지금 참 웃긴 게 이 둘 다 선행 각지를 갖고 있는 단독 선행 도주 형식 마필들이 두 마필이 지금 출전을 하고 있는데, 2번마 녹색 질주는 심한 배를 해가지고 200m 늘어난 거리에 대해서 좀 더, 죄송합니다. 400m 늘어난 거리에 대해서 심한 배를 어떻게 해서 올 것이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이 마필은 무조건 선행, 무조건 도주 형식밖에 안 되는 마필이다. 제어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은 선행으로 나가는, 그냥 선행으로 나가서 버티기, 자, 이런 뭐 전개. 그리고 9번마 명성신화는 진로가 어떤 진로, 게이트가 어떻게 번호를 부여받나에 따라서 선행이 될 수도 있고 선입이 될 수 있다. 뭐 자유형식으로도 풀어나갈 수 있다고 했는데, 찜찜한 게 월요일, 화요일 조교를 안 나와요, 이 마필은. 채식이 굉장히 좀 관건인 마필이라서 월요일, 화요일 조교를 안 나옵니다. 조교 불참한 게 좀 찜찜한데, 어쨌든 이 마필이 지금 9번 게이트로 지금 뒤로 밀린 상태이기 때문에 자유형식으로 풀어갈 전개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2번, 9번 두 마필 다 좀 높게 봐야 될 마필이다. 뭐 조교가 이틀 빠졌다고 해서 이 마필이 뭐 어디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빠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마필은 조교로 뛰는 마필이 아니고 자기 힘으로 뛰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9번만 명성신화도 좀 관심 높게 봐야 되는 마필이다. 자, 어쨌든 7경주까지 추천 경주입니다. 자, 2번마 녹색 질주, 4번마 초원의 빛, 6번마 금사냥, 9번마 명성신화 딱 4도 압축으로 하는데 때리고 마치겠습니다. 뭐 2번, 9번 이런 마법은 없습니다. 자, 2번 마필 녹색 질주냐, 9번마 명성신화냐, 자, 충마로 선정 후에 때리고 받치는 딱 두 방 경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4월 17일입니다. 제주이산과 제란 플러스기 코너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